어망을 던지러 왔습니다. 오늘은 8월 3일 일요일. 오늘은 우리 먹구가 통 이렇게 사료도 잘 안 먹고 그래서 우리 먹구를 위해서 오늘 어망을 던져가지고 물고기 몇 마리 잡아가지고 먹이려고 나주호에 왔습니다. 우리가 이제 강아지 그 염소 간식 한 번씩 하러 나올 때 던져놓고 간식도 하고 이제 가면서 걷어가지고 가는데 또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는데, 여기 안에 지금 들어있는 거는 그 사료거든요. 우리 강아지 사료를 넣어가지고 하면 얘네들이 또 잘 걸리더라고요. 어떤 거는 큰 것도 걸리고 어떤 건 작은 것도 걸리고. 이렇게 여기다 묶어놓고 가면 안 떠내려가지 않고, 그래서 이제 간식하러 갔다가 간식 다 한차 하면 와서 걷어가지고 가서 먹고 간식 해 먹이려고요. 어망을 던진 곳은 저기 반대편에 던져놨거든요. 저쪽 반대편에 던져놓고 지금 차로 이동해서 어망 반대편에 와서 지금 간식을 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는 이런 칡넝쿨 이런 게 없어서 오늘은 이게 성장에 되게 좋은 칡넝쿨을 조금 해다 줄까 해서 왔거든요. 요즘 애들이 힘이 별로 없어요. 염소들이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제는 뭐 축사 온도가 40도까지 가더라고요. 얘들이 뭐 큰 애들도 힘들어하고 작은 애들도 힘들어하고. 근데 이런 칡넝쿨도 바가나 이렇게 농가 이런 데들은 워낙 약을 많이 해버리니까 안전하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쪽으로 오면은 강가나 뭐 호수 이런 쪽으로 오면은 안전하잖아요. 그리고 요런 이게 이제 쓴박이거든요. 쓴박이. 이런 쓴박이를 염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
이번에 우리 약초밭 뒷밭에다가 비 오기 전에 씀바귀를 좀 해다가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뒷밭에 씀바귀가 많이 자랄 것 같아요. 약초밭 만들었으니까 조금 그래도 안전하게 먹이지 않겠어요? 우리가 염소 간식하는 것도 좋은데요. 와서 이렇게 간식하다 보면 이렇게 예쁜 잔잔한 꽃들이 있어요. 야생화가. 이런 걸 보면 정말 행복감을 느낀답니다. <laughs> 염소 덕분이겠죠. <laughs> 오, 깨금이 열렸다. 깨금이. 깨금. 이게 지금 깨금 도토리처럼 생겼어요. 도토리. 여기 지금 많이 열렸어요, 이게. <gasps> 우와, 많이 열렸다. 요게 깨금나무예요. 우리가 커피 드실 때 헤이즐넛 많이 드시잖아요. 그거 원료. 우리 이름으로는 깨금나무. <laughs> 이거 있잖아요. 이거 가지고 이렇게 깨 먹으면은 굉장히 고소해요. 깨금나무. 아까 본 곳은 안 열렸던데 이건 많이 열려서 보여드렸습니다. 요거는 도토리나무. 우리 염소들이 제일 좋아하는 도토리나무. 아, 갑자기 간식하고 있다가 있는데 비가 소나기가 내려버려 가지고요. 아무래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뭐 1mm인가 온다 하더니 갑자기 그냥 막 쏟아져 가지고 해놓은 간식도 다 버렸네요. 비 맞는 것은 이제 말려놨다가 물기 빠지면 먹여도 되니까 그때 먹이기로 하고, 에이, 담가 놓은 지 지금 한 30분 정도 안 돼서, 정도밖에 안 돼서 고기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안 잡혔을 것 같아. 어메, 달랑 한 마리 아야, 뭐야. 아, 그래도 30분 만에. <laughs> 그래도, 뭐야, 네 마리, 네 마리 잡혔네? <laughs> 우리 먹고가 양에 차진 않겠지만, 그래도, 이게 근데 이 종류가, 이게 이름이 뭐더라, 이게? 종류가?
네 마리라도 30분 만에 4마리를 잡았습니다. 이게 이제 외래종이거든요. 이게 블루길인가? 외래종인데 그래도 삶아갖고 주면 이 고양이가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. 간식 먹자. 먹고 간식 먹자. 오늘은 정말 특식이야, 특식. 먹구야, 힘이 안 나? 오늘은 이게 뭔지 알아, 먹구야? 이게 봐봐, 먹구야. 이게 뭐야, 이게? 어? 먹고 완전히 봐봐. 냄새 맡아봐. 응. <laughs> 자, 먹어봐. 생선. 왜 안 먹어? 응? 아, 만져달라고? 얘네들이 이래요. 알았어. 만져줄게. 그래. 만지고. 만져준 다음에, 어? 그 다음에 먹는다고? 응? <laughs> 자, 그럼 한 입 먹어봐. 내가 네 주려고 이거 잡아왔잖아. 응? 왜 안 먹어? 응? 응. 그럼 네가 먹어봐. 자. 왜 안 먹어? 새 먹었어? 새 잡아 먹었어? 우리 먹구가? 응? 내가 그거 나주호에서 잡은 거야. 오늘 갑자기 소나기가 온 바람에 우리 염소들 간식은 다 버리고, 그래도 우리 먹구 간식은 30분 만에 그래도 4마리 잡아서 가져왔는데, 먹구가 아마도 새를 한 마리 잡아 먹었나 봐요. <laughs> 그래도 먹네? 응? 네, 먹어. 많이 먹어.
오전에 새를 잡아먹어서 그런지 별로 그렇게 잘 먹질 않네요. 간식하러 한 번씩 가가지고 이렇게 생선을 잡아오면 한 일주일 정도 먹을 분량을 놔뒀다가 이렇게 챙겨서 먹이는데 오늘은 한 끼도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어찌됐든 먹고 간식이라도 챙겨와서 좋았고, 오늘 염소 간식은 버렸지만은 그래도 또 다음 기회에 가서 또 간식을 하면 되니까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